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장난감이 아니고 새로운 취미를 한 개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취미는 바로 드럼. 근데 드럼은 못 치니까, 드럼이 집에 없으니까 일단은 패드 인터넷에서 하나 샀습니다. 이걸로 연습하려고. 그래서 이제부터 여기는 주방 한쪽 구석이 자리는 여기밖에 없네. 그래서 유튜브를 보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연습하는 거를 기록으로 남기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요거 산지 이제 일주일 됐고 유튜브를 보면서 매일 조금씩 연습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둘, 셋, 넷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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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지금은 일주일째 시간 날 때마다 연습을 해서 이렇게 칩니다. 오늘은 120까지, 메트로놈 속도 120까지 연습을 했습니다. 110, 120, 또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빠이빠이. 처음에는 손도 안 맞고 되겠나 싶었는데, 혼자 유튜브 보고 한다는 게 말이 되겠나 싶었는데 또 이렇게 속도 맞춰서 좀 되니까 재미가 있네요. 새로운 취미 어디까지 가는지 계속 올려보겠습니다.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